잠이 안 오면 제가 재미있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재밌는 얘기?
네. 저에겐 189개의 재미있는 이야기가 내장돼 있답니다.
응. 그럼 나 저거 로맨스로다가 한번 해봐. 응.
어느 작은 마을 함께 자라난 소년과 소녀.
응.
서로의 마음을 확인할 틈도 없이 그녀의 부모는 그녀를 다른 남자와 약혼을 시켜버렸던 거죠.
야, 그밖에 못해? 에휴.
최선을 다했는데.
아이, 해봐. 들어줄게.
결혼식 전날 밤 우연히 만난 소년과 소녀.
이젠 또 뭐가 벌어진다.
드레스 입은 소녀를 보고 슬퍼진 소년이 고백해.
응.
우연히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게 되었고 부모님 몰래 도망치게 되었죠.
아이고, 잘했다. 잘했다. 가만 있어봐. 이거 아주 유명한 영화였는데. 에?
어? 이 얘기를 아세요?
알지. 예전에 함께 놀던 다락방으로 올라가 장난처럼 춤을 춰. 하얀 웨딩드레스에 빨간 구두를 신은 채로.
그런가요? 제 데이터엔 그런 장면은 없는데.
아, 왜 없어? 이렇게? 에? <laughs>
그런 웃긴 춤을 춘단 말이죠?
그래. 이게 클라이막스였잖아. 마지막이라고 생각한 설레고 떨리는 그 순간 손을 내민 그가 말했어. 잠이 안 오면 우리 밖으로 나가볼래? 처음 잡아본 그 손 너무 따뜻해서 놓고 싶지 않아서 계속 달렸어. 숨이 턱 끝에 닿을 때까지 쉼없이. 그래, 그런 장면이 있었어. 응?
그런 장면이 있었군요.
그래, 있었어. 아이고, 너는 모든 걸 다 알고 있다더니 네 데이터는 이제 믿을 수가 없다. 응? 인간에게는 여기로 기억하는 것도 있겠지만은 여기로 기억하는 감정이라는 게 있어.
인간의 기억은 너무나 가벼워. 잊혀지고 변하고 때론 사라지기도 하니까.
아니야, 사라진 건 아니지. 어딘가에 숨어 있는 것뿐.
그 숨어버린 기억을
하나씩 찾으면 그뿐.
하나씩 찾으면 그뿐.
그래.
제 데이터는 정확해요. 한번 입력해두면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거든요.
그래.
당신의 그 감정, 그 느낌을 입력해 둘게요. 그리고 꼭 기억해 줄게요. 하나씩 찾아 기억해 줄게요.
그래. 다음에 네가 얘기를 다시 해줄 때는 내가 말한 그 장면까지 꼭 빠짐없이 얘기해줘. 알았냐? 아유,
네!
아유.